여러분, 무적함대라는 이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해군으로 손꼽히며 바다의 제왕처럼 군림했던 스페인 함대를 일컫는 말이었죠. 그런데 이 무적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도 이 거대한 함대가 단 한 번의 원정에서 처참한 패배를 맞이하며 허망하게 몰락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과연 무엇이 그토록 강력했던 함대를 한순간에 무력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단순히 한 번의 전쟁에서 누가 이기고 졌는지를 넘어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강대국이 시대의 변화를 읽지 못하고 어떻게 몰락의 길을 걸었는지, 그리고 그 패배가 전 세계의 역사 흐름을 어떻게 영원히 바꿔놓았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사백여 년 전의 과거사에만 머물지 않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변화와 혁신의 중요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선사할 것입니다. 자, 그럼 십육 세기 찬란했던 스페인의 황금시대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십육 세기의 스페인은 그야말로 유럽의 심장이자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대한 축이었습니다. 신대륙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막대한 양의 금과 은은 스페인 왕실을 황금으로 물들였고 유럽 대륙을 지배하던 합스부르크 왕가의 강력한 힘까지 등에 업고 있었죠. 대서양을 오가는 스페인의 보물선단은 마치 거대한 용의 행렬처럼 이어졌고 그들의 함선이 정박한 항구는 세상의 모든 부를 품은 듯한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이처럼 눈부신 번영을 바탕으로 스페인은 유럽의 패권을 굳건히 장악하며 명실상부한 해상 제국으로서의 위용을 떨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펠리페 이 세가 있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그야말로 강력하고 견고했죠. 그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로서 유럽 전역에 걸쳐 가톨릭 신앙을 수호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신념은 그의 정치적 행보와 깊이 연관되어 있었고 스페인을 가톨릭 세계의 맹주로 만들려는 야망으로 이어졌습니다. 펠리페 이 세는 이 막강한 국력을 바탕으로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거대하고 강력한 함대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름도 찬란한 바로 무적함대의 탄생이었죠. 이 함대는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라 스페인 제국의 부와 권력, 그리고 펠리페 이 세의 강력한 통치 철학이 집약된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거대한 갤리온선들이 항구를 가득 메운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절로 경외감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펠리페 이 세는 자신의 궁에서 세계 지도를 내려다보며 이 무적함대가 전 세계의 바다를 지배하고 스페인의 영광과 가톨릭 신앙을 드높일 것이라고 굳게 믿었을 겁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오직 영원한 번영만이 펼쳐져 있는 듯 보였을 테니까요. 이 시기 스페인은 그야말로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신대륙의 황금은 끝없이 흘러들어왔고 유럽 대륙에서의 영향력은 누구도 넘볼 수 없었죠. 하지만 이 압도적인 위엄과 찬란한 황금기 뒤편에는 어쩌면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싹트고 있던 자만심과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강력한 제국의 발 아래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또 다른 세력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었으니까요. 과연 이 무적의 제국은 영원히 그 위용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미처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던 걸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실마리를 함께 풀어보시죠. 스페인은 가톨릭 신앙의 맹주로서 유럽 대륙의 질서를 쥐고 있었죠. 하지만 대서양 너머의 섬나라, 잉글랜드에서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바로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이 그 중심에 서 있었죠. 그녀는 아버지 헨리 팔 세의 종교개혁을 계승하며 잉글랜드를 확고한 신교 국가로 이끌었고, 이는 가톨릭 수호를 국시로 삼았던 스페인 펠리페 이 세에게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종교적 대립은 단순히 신념의 차이를 넘어 두 나라 사이에 깊은 골을 만들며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대결을 예고하고 있었죠. 두 나라 사이의 갈등은 단순히 종교적인 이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스페인이 신대륙에서 가져오는 막대한 황금과 은은 유럽 경제를 뒤흔들었고, 잉글랜드 역시 이 해상 무역의 파이에서 자신들의 몫을 원했습니다. 스페인은 자신들이 개척한 바닷길과 식민지 무역을 독점하려 했지만 잉글랜드는 이를 결코 용납하려 들지 않았죠. 이처럼 경제적 이권 다툼은 양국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불씨가 되었습니다. 잉글랜드는 스페인의 상선들을 노력질하는 해적들을 암암리에 지원하며 스페인의 심기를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특히 프랜시스 드레이크와 같은 잉글랜드의 사략선장들은 스페인에게는 악명 높은 해적이었지만 잉글랜드인들에게는 영웅으로 추앙받았죠. 드레이크는 스페인의 보물선들을 습격하고 심지어 스페인 본토의 항구까지 과감히 공격하며 펠리페 이 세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그의 대담한 행동은 잉글랜드의 해상 능력을 과시하는 동시에 스페인의 압도적인 해양력에 균열을 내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을 겁니다.
스페인 입장에서는 감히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하는 잉글랜드의 도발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겠죠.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은 드레이크 같은 사략선장들을 적극적으로 후원하며 스페인에 대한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스페인의 가톨릭 교리에 반대하는 네덜란드 독립운동 세력까지 지원하며 펠리페 이 세의 분노를 더욱 키웠죠. 이러한 잉글랜드의 도발은 펠리페 이 세에게는 단순한 해적질이나 정치적 견제를 넘어 스페인의 영광과 가톨릭 신앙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결국 그는 잉글랜드를 침공하여 엘리자베스 여왕을 폐위시키고 잉글랜드를 다시 가톨릭 국가로 되돌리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양국은 일촉즉발의 위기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스페인의 거대한 갤리온선들이 항구를 떠나 잉글랜드 해협을 향해 나아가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배들의 돛대에는 스페인의 국기가 펄럭이고 그에 맞서 잉글랜드의 작은 배들 위에는 붉은 십자가가 그려진 깃발이 거친 바닷바람에 휘날리는 모습 말이죠. 마치 두 거대한 맹수가 서로를 노려보며 마지막 일전을 준비하는 듯한 긴장감이 바다 위에 가득했을 겁니다. 이처럼 종교, 경제, 정치적 갈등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무적함대의 출정은 그저 스페인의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닌 유럽의 운명을 바꿀 거대한 충돌의 서막이 되었던 것이죠. 과연 스페인의 무적함대는 자신들의 이름처럼 잉글랜드를 압도하고 영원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미처 예상하지 못한 거대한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요? 천오백팔십팔 년 오월, 마침내 스페인의 위용을 과시하는 무적함대는 푸른 대양을 가르며 리스본 항을 떠났습니다. 백삼십 척에 달하는 거대한 함선들이 이만여 명의 병사와 수천 문의 대포를 싣고 잉글랜드 정복이라는 원대한 꿈을 안고 북쪽으로 향했죠. 그들의 웅장한 행렬은 마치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산맥처럼 보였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 함대가 그 이름처럼 어떤 역경도 뚫고 승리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의 앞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가혹한 시련과 함께 새로운 해전의 시대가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무적함대가 잉글랜드 해협에 이르렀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예상과는 사뭇 다른 잉글랜드 함대였습니다. 스페인의 주력 함선인 갤리온은 거대하고 웅장했지만 주로 적함에 근접하여 병사들이 올라타 싸우는 백병전에 특화된 구조였죠. 무거운 선체는 기동성이 떨어져 방향을 바꾸거나 속도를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반면 프랜시스 드레이크 경이 이끄는 잉글랜드 함대는 스페인 함선에 비해 크기는 작았지만 훨씬 날렵하고 빨랐습니다. 이들은 함선에 장착된 대포의 사거리를 늘리고 발사 속도를 높이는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했던 것이죠.
전투가 시작되자 두 함대의 전술적 차이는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스페인 함대는 거대한 몸집으로 잉글랜드 함대를 포위하고 백병전을 유도하려 했지만 잉글랜드 함대는 마치 빠르게 움직이는 그림자처럼 스페인 함대의 사정거리 밖에서 끊임없이 포탄을 퍼부었습니다. 그들은 스페인 함선에 접근하지 않고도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었던 겁니다. 거대한 스페인 갤리온선들은 잉글랜드의 민첩한 함선들을 따라잡기 위해 느릿느릿 방향을 틀어야 했고, 그 사이 잉글랜드의 대포는 쉴 새 없이 불을 뿜으며 스페인 함대의 갑판을 찢어 놓았죠. 바다는 순식간에 포염과 화약 냄새로 가득 찼고 쇠붙이가 부딪히는 소리와 병사들의 고함, 그리고 폭발음이 섞여 아수라장을 이루었습니다. 잉글랜드 함대의 이른바 치고 빠지는 전술에 스페인 함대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거대한 함대가 오히려 족쇄가 되어버린 상황에 혼란과 절망을 느꼈을 겁니다. 수많은 병사들이 포탄에 맞아 쓰러지고 함선들은 여기저기 불에 타거나 파손되기 시작했죠. 스페인 함대는 예상치 못한 잉글랜드의 새로운 전술에 당황했고 이는 무적이라는 이름의 균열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무적 함대에 또 다른 거대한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잉글랜드 해협을 벗어나 북해로 향하던 스페인 함대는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폭풍우를 만나게 된 것이죠. 드넓은 바다는 순식간에 성난 괴물처럼 변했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함선들을 집어삼킬 듯이 덮쳤고 휘몰아치는 바람은 돛대를 부러뜨리고 뱃머리를 사정없이 흔들었습니다. 거대한 갤리온선들마저 작은 장난감처럼 파도에 이리저리 휩쓸려 다녔습니다. 이 폭풍우는 잉글랜드 함대와의 전투보다도 훨씬 더 무자비한 적이었습니다. 수많은 함선들이 좌초되거나 서로 부딪혀 부서졌고 차가운 북해의 심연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병사들은 필사적으로 배를 붙잡았지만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서는 그 어떤 저항도 무의미했죠. 살아남은 이들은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며 죽음의 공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거친 폭풍우는 스페인 무적함대의 몰락을 가속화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전투에서 입은 상처와 함께 거대한 자연재해까지 겹치면서 한때 무적이라 불렸던 스페인 함대는 처참한 패잔병의 모습으로 고통스러운 귀환길에 오를 수밖에 없었죠. 그들의 웅장했던 출정과는 너무나도 다른 비참하고 절망적인 모습이었을 겁니다. 스페인 무적함대의 고통스러운 귀환길은 단순히 패배한 군대의 후퇴가 아니었죠. 그것은 한때 세계를 호령하던 거대한 제국의 위상이 땅에 떨어지는 비참한 몰락의 서막이었습니다. 수많은 함선과 병력을 잃은 스페인은 더 이상 무적이라는 이름을 감히 내세울 수 없었죠.
해양력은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고 이는 곧 국력 쇠퇴로 이어지는 가파른 내리막길의 시작이었습니다. 신대륙의 막대한 황금과 은도 스페인의 영광을 지켜주지 못했죠. 보물선들은 잉글랜드 해적들의 먹잇감이 되기 일쑤였고 스페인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깊은 상처를 입게 된 것입니다. 지중해와 대서양을 장악했던 스페인의 해상 패권은 이제 저물어가는 해처럼 기울기 시작한 것이죠. 반면 잉글랜드는 예상치 못한 승리를 통해 새로운 해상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의 탁월한 리더십과 프랜시스 드레이크 같은 해적 출신 선장들의 혁신적인 전술이 빛을 발했던 순간이었죠. 잉글랜드는 승리를 발판 삼아 세계 각지로 항해하며 새로운 무역로를 개척하고 식민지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네덜란드와 같은 신흥 해상 세력들도 이 흐름에 동참하며 세계 무대로 진출했죠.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명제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스페인의 몰락은 단순한 해전의 패배를 넘어 유럽 권력 지형을 완전히 바꾸고 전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전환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가톨릭 맹주 스페인의 위세가 꺾이면서 종교개혁의 물결은 더욱 거세게 유럽을 휩쓸었고 대항해 시대의 진정한 주역이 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무적함대의 비극적인 최후는 우리에게 깊은 성찰을 던져줍니다. 무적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구조적인 문제점들과 시대 변화를 읽지 못했던 오만함이 결국 거대한 자연의 힘과 결합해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제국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왔다는 사실 말입니다. 북해의 거친 파도 속에서 산산이 부서지던 스페인 함대의 모습은 단순한 군사적 패배를 넘어 강대국의 오만함과 쇠퇴를 상징하는 강력한 이미지로 역사에 깊이 각인되었죠. 진정으로 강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시 스페인은 압도적인 규모와 물리적인 힘을 무적의 기준으로 삼았지만 잉글랜드는 더 빠르고 유연하며 혁신적인 전술로 그 허상을 깨부쉈습니다. 여기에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까지 겹치면서 스페인의 무적이라는 이름은 그저 공허한 메아리가 되고 말았죠. 이처럼 무적함대의 몰락은 우리에게 냉엄한 역사적 교훈을 안겨줍니다. 진정한 강함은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과 끊임없는 혁신적인 사고에서 비롯된다는 깨달음 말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고 시대의 흐름을 외면한다면 아무리 강력한 존재라도 결국은 몰락할 수밖에 없다는 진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비단 국가나 기업뿐만 아니라 급변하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개개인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우리는 새로운 기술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변화에 적응하고 혁신을 추구해야 할까요? 과거의 성공 방식이 미래에도 통할 것이란 오만에 빠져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끊임없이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스페인의 무적이라는 허상이 무너진 뒤 세계는 어떤 새로운 무적을 꿈꾸었을까요? 혹은 진정한 무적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어쩌면 무적이라는 단어 자체가 변화를 거부하는 고집스러운 자만의 표현일지도 모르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강함이란 없으며 오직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는 존재만이 생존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깊은 통찰을 안겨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